시간이 갈수록 제조업과 소공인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소공인연합회 한연순 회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사단법인 경기 소공인 진흥회 회장을 하고 있고요. 소공인이 이제 제조업자들 모임이다 보니까 저도 조그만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화환하면 기쁜 일이 있을 때 이제 꽃을 꺾어서 화환을 보내는데, 저는 스토리가 있는 새로운 화환을 특허를 내서 지금 만드는 그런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화환 사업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스토리가 있는 화환? 기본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화환과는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어떤 것인가요?
네. 아, 기존에 화환하면 우리가 이제 기쁜 일을 생각을 하면 꽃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쁜 꽃을 꺾어서 꽂아서 이제 예쁘게 화환을 해서 결혼식장이나 이제 행사장에 이제 꽃을 보내고, 행사가 이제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꽃을 버리는 그런 비효율적인 그런 화환이 많이 이제 보내졌는데요. 그게 이제 제가 보다 보니까 요즘은 이제 그 flower sharing이라고 공유 경제가 많이 뜨고 있어요. 많이 뜨고 있는데, 제가 이제 거기에 착안해서 새롭게 만든 건 어떤 화환이냐면 이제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표현이 다 가능하고요. 이제 가령 뭐 행사장 이름이 A라고 하면 A라는 거를 이제 포트 화분이라는 살아있는 꽃을 이제 꽂아서 거기에 표현을 해서 이제 그 화환을 이렇게 보내서 축하를 하고요. 행사가 끝나면 그 화분을 거기에 온 고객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 화환에는, 그 화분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뭐야, 그 커피컵 같은 거 있잖아요. 투명 컵에, 투명 컵에 이제 화분을 담기도 하고 쌀도 담기도 하고 초콜릿도 담기도 하고 사탕도 담기도 하고 마음을 표현을 해서 나눠 갖는 그런 공유 개념의 화환을 말합니다.
네, 좀 더 특별하게 화환을 통해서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디어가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소공인 연합회는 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 부탁드려요.
아, 저희 소공인 연합회는요, 그 회원이 그 예비 창업자, 그냥 기존에 이제 그 창업하기 단, 전 단계 예비 창업자도 회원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미만 제조업자들, 그 다음에 제조업에 종사하고 있는 근로자들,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회원으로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소공인 연합회에서는 창업 멘토단이라는 전문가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집단이 있는데요. 그 안에는 변호사도 있고 변리사도 있고 그다음 기술사도 있고 노무사도 있고 그다음 모든 경영 지도사, 이제 경영을 하면서 필요한 그런 기본적인 전문가들이 다 갖춰져 있고요. 사업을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디에다 이제 물어볼 부분은 많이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기본부터 차근차근 필요한 부분들 다 이렇게 경영해 주, 이렇게 뭐 케어해 드리고 있고요. 지도해 드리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서로 협업할 수 있게 네트워킹 형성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그 진흥회의 회원들은 대부분이 자기 제품을 이제 개발해서 판매하는 제조업자들 모임인데 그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는 전체적인 판로 지원이라든지 그런 마케팅을 전략적으로 저희가 지원해주고 있고 이제 육성하고 있는 그런 음, 진흥회입니다.
네, 정말 다양하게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소공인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회원들이 이렇게 많고 또 많은 마케팅 전략, 또 사업을 도와주다 보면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네. 아, 저희 이제 그 회원들은 일 인 창조 기업, 이제 혼자 씨이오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제 혼자 하시다 보면 다방면으로 뛰어다니다 보면 애로사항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저희가 이제 컨설팅이라든지 이제 경영 지도라든지 그런 걸 좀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한 업체는 이제 그 유아용품, 유아 수유등이라고 해서 유아들한테 이제 시력 보호를 하기 위한 그런 수유등을 만드는 제조업체였는데 그 유아, 유아 갈수록 이제 신생아 출생률이 낮아지다 보니까 그 매출에 대해서 이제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많이 발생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업체가 이제 수유등만 만드는 게 아니고 거기에 파생되는 이제 유아용품에 해당되는 그 유아용 그 이유식 할 때 먹는 스푼을 만들게 됐어요. 근데 기존에 이제 엄마들은 쉽게 생각할 때 집에서 뭐 유-, 그 이유식 먹일 때는 뭐 차숟가락이라든지 그런 걸로 먹이기도 하고 뭐 그러긴 하는데 요즘 이제 아이가 출생률이 낮다 보니까 엄마들이 이제 많은 정성을 들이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이제 입으로 뭐 깨물어도 괴롭지 않고 전혀 그 뭐 이에, 이에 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이제 그런 재질의 스푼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유아한테만 이렇게 한정을 하게 되면 매출이 이제 폭이 넘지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저희가 컨설팅을 이제 요구르트 떠먹는 그런 스푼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저희가 이제 계약을 체결하게 해서 매출 증대를 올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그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고요. 지도도 해드리고 있고 도움을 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실질적으로 많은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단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은 소공인 연합회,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방향을 제시해 주실 건지 그 비전이 궁금합니다.
저희 소공인 연합회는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예비 창업자, 그다음 소공인, 근로자 모든 사람들이 다 한 구성원, 가족 구성원으로 형성이 돼서 네트워킹 형성이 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제품을 앞으로는 일 인 씨이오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대기업에 이제 많은 비중이 갔지만 앞으로는 혼자, 자기 혼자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혼자 사업할 수 있는 그런 발판, 기본적인 모든 자료를 제공해 드릴 거고요. 저희가 해줄 수 있는 전문가들은 다 있지만 그 저희 이제 회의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어떠한 제품을 내가 만들고 싶다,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아니면 아이디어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으면 시제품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야 되고요. 시제품을 만들어 봤으면 그 품평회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이거에 대한 시장 조사도 해야 되고요. 굉장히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첫 단계부터 저희가 완전한, 그러니까 중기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네트워킹을 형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제 오픈마켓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제조업을 하-, 어떠한 제품을 하나 만들려면 재료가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는데 기존의 시장은 이제 온라인 시장이나 그 오픈마켓 시장이나 되게 많이 있긴 하지만 그거를 정체적으로 총체적으로 모아져 있고 구체적으로 내가 필요한 거 주문 제작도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런 게 이렇게 총망라 이렇게 집대성화되어 있는 그런 오픈마켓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공인에서 그런 오픈마켓을 지금 기초부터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제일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마케팅 매출 증대를 해드려서 이분들이 중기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알리페이하고 엠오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기존에는 이제 그 제조업이 비투비 그런 쪽으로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비투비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내 제품을 만들었으면 내 스스로 비투씨도 하고 내가 직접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앞으로 계속 만들어 갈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알리페이 같은 데하고 엠오유 체결을 해서 중국 관광객들이, 중국인들은 그 신용카드를 사용을 하는 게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알리페이라고 하는 그런 화폐를 가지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중국 관광객들이 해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인구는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재방문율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녀가신 분들은 다시 방문하는 확률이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 방문율이 낮은 이유가 뭐냐고 봤더니 그 주로 이제 이분들이 오셔서 쇼핑을 많이 하세요. 쇼핑도 많이 하고 관광도 많이 하는데 그러한 이제 불편함, 화폐 단위의 불편함 그런 게 이제 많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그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도입을 해서 저희 이제 소공인 진흥회가 모여 있는 곳에 중국인들이 와서 아, 여기에 정말 소공인 우리가 원하는 원더풀 그런 중국인들 원하는 선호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유아용품하고 화장품 그런 쪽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는데 제가 지금 중국인만 예를 들었는데 가까운 중국인뿐만이 아니고 그런 식으로 앞으로 계속 저희 소공인 진흥회는 이제 매출 증대를 위해서 엠오유 체결도 하고 소공인들 회원들의 권익 증진을 위해서 이렇게 앞장서서 나갈 겁니다.
네, 회원들과 또 중국 시장의 확대까지 염두에 두고 계신데요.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소공인연합회 한연순 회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Days and numbers, watch the stars.